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저의 8대조 할아버지께서 쓰시고 정정길님께서 엮으신 목민심서로 배우는 108가지 지혜입니다. 책이 나온 건 예전인데 계속 좋은 책이라서 또 읽어봤고요. 1994년에 나왔습니다. 당시 가격은 4,800원이네요. 저자 정약용 다산께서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억울하게 누명을 쓰시고 귀양을 가셔서 좌절하시기보다는 더욱 열공하셔서 많은 저술을 남기셨는데요. 오늘은 그 원문보다 정정길님께서 재편집하신 책을 읽고 후기를 남겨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원본의 목민심서가 아니라 일부 재인용과 해석입니다. 다 좋은 말이고 구체적인 사례를 적어서 지방관의 덕목을 소소하게 108가지로 나누어 설명하셨는데요. 차후 공직에 계실 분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 누구나 읽고 귀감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책을 읽고 느낀 솔직한 느낌은 최근에 4차 산업이다 뭐다 해서 기계의 초고속 발전에 반대로 인문학적 소양, 인간의 인성중시 풍조가 유행인데요. 미래는 결국 사람이 만드는 것이니 역시 끊임없는 수양으로 발전해야 하겠습니다. 참 좋아하는 말 중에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이 있죠. 수신이 최우선이고 이후 가족을 돌보고 나라를 돌본다면 좋은 세상이 올 것입니다. 이 내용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좋은 책 소개는 저 사마열혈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